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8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8장입니다. 찬송가 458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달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땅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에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비탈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자가 사함을 받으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인구 밀도가 높아서 보는 눈이 많고 또 CCTV나 유전자 검사를 비롯한 과학 수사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서 고대 사회보다는 범인을 특정하고 찾아내는 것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찾아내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하지만 고대에는 인구도 적었고 그 범죄의 증거라는 것도 빈약했기 때문에 미제 사건이 오늘날보다 많은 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범인을 특정할 수 없는 미제 살인 사건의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를 규정합니다. 1절은 미제 살인 사건이 도시나 마을이 아닌 한적한 들에서 일어난 경우를 소개합니다. 그럴 경우 인근 도시와 마을의 장로들, 재판장들이 모두 나와서 사건 현장으로부터 각 도시, 마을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사건 현장에서 거리가 제일 가까운 도시나 마을의 장로들은 아직 밭을 갈거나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물이 항상 흐르고 한 번도 농사를 지어본 적 없는 깊은 산골짜기 있는 땅에 데려가서 거기서 송아지의 목을 꺾어 죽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 죽은 송아지 위에서 흐르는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으면서 이렇게 기도하게 했습니다. 7절과 8절에 나오지요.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이 성읍의 장로들, 재판장들, 주민들은 이 살인 사건과 아마 직접적인 관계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읍 사람들이 아직 일도 시킨 적이 없는 암송아지라는 경제적인 희생을 치르고 또 시간과 수고를 들여서 깊은 산골짜기까지 가서 자기들이 짓지 않은 죄에 대해서도 그 피해 저주를 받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왜 그래야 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살인이라는 죄의 심각성입니다. 살인으로 땅에 피를 흘리면 피를 흘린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됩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살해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살인으로 땅에 피를 흘리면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것 같은데 분노에 차거나 원한에 휩싸여서 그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을 죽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아무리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고 꼴보기 싫은 원수라고 해도 그 또한 하나님의 형상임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것이 잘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존귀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에게 사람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바보라고 욕만 해도 이미 살인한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에 있어서나 행동에 있어서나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히 여길 수 있는 이 믿음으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원수 같은 사람에게도 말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공동체의 연대적인 책임 때문입니다. 공동체는 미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상당한 경제적, 시간적 희생을 치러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유에서 범인이 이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다 헤아리기는 어렵겠지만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말씀에 충성되기 위해 몸부림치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 열심히 가르쳤다면 혹시 이런 살인 사건을 막을 수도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정서적이거나 물질적인 결핍을 겪다가 결국 성인이 돼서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면 우리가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그 어렸을 때 그런 결핍을 채워줌으로써 이런 범죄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어떤 이유로 이웃과 불화를 겪고 분노하게 됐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기 전에 이 불화하는 관계를 해결함으로써 형제의 분노가 물리적인 폭력으로 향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형제가 경영이나 생업에 어려움을 겪거나 기근을 당해서 땅을 팔고 떠돌아다니는 빈민이 됐는데 그 누구도 인애를 베풀지 않고 그 결과 형제가 누군가를 살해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면 우리가 율법에 따라 인애를 베풀음으로써 그런 범죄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남의 밭과 집과 가족을 탐내다가 끝내 사람을 죽였다면 레위인과 제사장이 탐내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함으로써 혹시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그런 유혹받은 것을 미리 회개하고 범죄가 방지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물론 사람의 죄성은 끈질기기 때문에 이런 비극적인 사건들을 완벽하게 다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사회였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리라는 것 또한 진실입니다. 신앙이 성숙할수록 우리는 남의 허물을 탓하고 비판하기보다는 내 허물이 크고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남의 눈에 조그만한 티끌을 빼주려고 하지 말고 내 눈에 들보, 건물 기둥같이 박혀있는 것을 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내 자신의 영적 상태에만 몰두하는 것은 또 잘못된 한 극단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몸으로, 한 공동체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에 어떤 허물이 있다면 그것은 곧 나의 허물이요, 우리의 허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영역들에 어떤 허물이 있다면 그것은 곧 나의 허물이요, 우리의 허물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공동체와 영역들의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시키고 세워가야 합니다. 특히 오늘날도 우리 사회에는 폭력과 성범죄와 살인과 자살과 이런 하나님의 형상인 이 인간의 존엄이 무시되는 범죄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영역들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다 눈이 멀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 함부로 미워하고 욕하고 심지어 살의를 갖기도 했습니다. 주님, 이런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어두운 우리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원수와 같은 사람도 존귀 여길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비극적인 범죄들이 이 사회 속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범죄로부터 우리 성도님들과 또 우리 가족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교회 공동체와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이 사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건강하게 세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는 그런 우리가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질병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확진자 숫자가 줄어들게 해주시고 질병의 확산이 속히 종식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시옵시고 우리 병든 성도들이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친히 안수하사 아픈 몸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젊은이와 청소년, 아이들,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이 아침에 우리의 간절한 모든 기도에 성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새벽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